일본이 또 대형 사고를 쳤습니다. 미 국무부는 십칠 일 워싱턴에서 열린 한미일 외교차관 협의회 후 공동 기자회견을 예고했지만 돌연 이를 웬디 셔먼 부장관의 단독 회견으로 변경한 것인데요. 이미 오래전부터 예정되었던 한미일 외교 공동 기자회견을 일본이 매우 무례한 방식으로 무산시켜버렸습니다. 모리 다케오 일본 외무성 사무차관이 삼자 협의회가 열리기 직전 한국 경찰청장의 독도 방문 때문에 공동 기자회견에 참여할 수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어이가 없죠. 이번 삼자 협의회 공동회견은 미중 정상회담 직후 미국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대표 동맹국인 한국 그리고 아시아에서 지는 해로 추락하고 있지만 여전히 필요한 일본을 워싱턴 디씨에 모아 삼각공조의 견지함을 드러내려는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일정이 공지까지 된 상황에서 일본 외교차관이 회견장에 나타나지 않으면서 미국으로선 당혹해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연출됐습니다. 일본이 그간 독도 영유권 주장을 되풀이해왔지만 가장 중요한 우방국이자 이번 협의회의 호스트인 미국에 대한 외교적 신뢰를 무릅쓰고 이런 고집을 피운 것은 상당히 이례적입니다. 청와대는 일본이 김창룡 경찰청장의 독도 방문을 이유로 한미일 외교차관 공동 기자회견을 무산시킨 것을 두고 그런 이유로 회견에 불참한 것이 사실이라면 매우 이례적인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청와대 핵심 관계자는 기자들과 만나 독도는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우리 영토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한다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미국이 대중국 견제의 중요한 틀로 한미일 공조에 얼마나 공을 들이는지 한국과 일본 외교 당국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 회의를 파토낸 일본을 향한 미국의 분노가 폭발해버렸습니다. 미국을 더욱 열받게 한 것은 일본이 한미일 외교차관 공동 기자회견을 무산시킨 후 일본 총리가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십구 일 마이니치 신문은 일본 외무성 간부의 말을 인용해 공동 기자회견을 열면 일본은 할 말을 해야 할 텐데 그렇게 되면 미국과 한국이 곤란했을 것이라면서 외무성 간부는 일본 정부가 공동회견 불참을 결정한 것은 오히려 외교적 배려였다는 입장을 밝혔다라고 보도하며 또 한국의 김 청장의 독도 방문 이후 한일 차관이 나란히 기자회견에 참석하면 일본이 김 청장의 독도 상륙을 용인했다는 잘못된 메시지를 보낼 수 있다는 사실을 정부가 우려한 것으로 보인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날 요미우리 신문도 김 청장의 독도 방문은 최악의 타이밍에 나온 폭거이며 일본 정부가 분노하고 있다 라며 당국의 입장을 대변했고 산케이 신문도 사설을 통해 김 청장의 독도 방문을 비판했습니다. 산케이는 한국경찰청 관계자는 독도 방문에 외교적 의미가 전혀 없다고 밝혔지만 이는 대일 도발 그 자체라면서 문재인 정권은 반일 행태를 고치지 않고서는 한일 관계 개선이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일본 당국은 마스노 히로카즈 일본 관방장관을 통해 다케오 차관의 공동 기자회견 불참을 옹호했습니다. 히로카즈 장관은 십팔 일 정례 브리핑에서 독도를 둘러싼 사안에 관련해 우리나라의 입장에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어서 한국에 강하게 항의했다. 이런 분위기에서 공동 기자회견을 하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판단했다 라고 전했습니다. 일본 언론들의 황당한 보도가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일본의 기시다 총리는 한미일 기자회견을 무산시킨 일본 측의 무례한 외교적 결례에 대해 한마디의 사과 없이 한국이 국제법을 잘 지켜라 라며 마치 모든 것이 한국 때문에 무산된 것처럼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시종일관 한국을 도발하는 일본을 한방에 초토화시켜버릴 엄청난 문서가 미국에서 공개됐습니다. 이번에 미국에서 공개된 이 지도를 보시면 제니스 칠십오 권의 한국편 제일 채 인구편에 등장하는 한국 지도인데요. 한국 인구 밀집 지역이라는 제목과 함께 왼쪽 아래에는 제주도가 있고 오른쪽 아래에는 대마도가 선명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이 차 대전 당시에 미국의 기밀책자에 대마도를 한국의 섬으로 분류한 것입니다. 실제로 대마도는 부산에서 불과 사십구 킬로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는 반면 일본의 규슈에서는 백사십칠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습니다. 독도보다 삼천칠백 배 큰 대마도는 명백한 한국의 땅이라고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일본은 이 책에 적혀져 있는 이 한 문장 때문에 대마도가 한국이 아닌 일본 땅이라 주장하며 실질 지배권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 사이의 대마도는 일본 프로퍼의 부분이며 나가사키현 사법 관할이라고 적힌 이 한 문장 때문에 일본 땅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일본의 이러한 주장을 한방에 뒤엎는 미국의 폭탄 발표가 나왔습니다. 울릉도와 독도뿐만 아니라 대마도를 명백한 한국 땅이라 기술한 지도를 공개하는 동시에 미국인 자료조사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문맥상 소유라는 뜻의 property라는 단어가 잘못 쓰인 것으로 보이며 따라서 일본 소유로 읽힐 수도 있다 라며, 그렇지만 세종실록과 동국여지 승람 등에는 대마도가 한국 땅이라 기술되어 있고 미국이 직접 기록한 지도에는 한국 땅으로 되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마도를 일본이 실질 지배하기 시작한 이유는 조선시대 때 대마도를 비워놓은 바람에 십구 세기 후반 일본 메이지 정부가 대마도를 일본에 편입시켰기 때문이라는 충격적인 이유까지 공개되면서 대마도는 한국 땅이라는 미국의 주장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마도 주민들도 교수단체를 중심으로 차별 대우를 하는 일본 정부를 보이콧하고 대마도 독립을 추진해 한국으로 편입할 것이라는 계획을 밝혀 대마도의 한국 편입이 가속화되는 분위기입니다.
일본의 대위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최근 미국과 프랑스, 한국 이렇게 세 개의 국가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동맹을 만들어 전 세계 패권을 지배하려 하는 가운데 일본은 그룹에서 제외시켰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일본인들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이라 불리는 전기차 배터리 산업을 키우기 위해 그동안 일본 정부는 미국 기업들의 일본산 배터리를 납품하기 위해 상상을 초월하는 로비 자금과 노력을 기울여왔는데 미국의 자동차 기업들이 일본을 버리고 한국을 선택했습니다. 일본의 파나소닉이 독점 공급하던 테슬라가 한국의 엘지에너지솔루션으로 갈아탄 데 이어서 지엠, 포드 그리고 크라이슬러를 보유한 스텔란티스까지 모두 각각 엘지와 에스케이 그리고 삼성과 합작 투자회사를 설립하며 미래를 함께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프랑스도 일본과 협력하는 대신 한미동맹에 참여했습니다. 프랑스의 경제개발 계획인 프랑스 이공삼공의 핵심 분야는 전기 자동차, 그 중에서도 배터리입니다. 한국 기업과 협력을 통해 배터리 공급망을 구축해 나가고 싶습니다. 주한 프랑스 대사관저에서 지난 십칠일 열린 한불 협력 컨퍼런스 자동차 배터리 셀의 미래에서 세드릭 오 프랑스 디지털 경제부 장관은 중국 배터리 업체들의 영향력을 늘려나가는 상황에서 한국 업체들과 협력을 통해 함께 배터리 분야에서 기술 주권을 되찾겠다며 이같이 말했는데요. 프랑스는 중국에서 생산되는 저가형 배터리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로 무게가 많이 나가고 재활용도 어렵기 때문에 고려하지 않고 있다 라며 한국산 배터리를 극찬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이 바로 새로운 기술과 함께 환경보호가 병행되어야 하는데 중국의 배터리 기술은 환경보호 측면에서 전혀 쓸모가 없는 최악의 기술이라는 것이죠. 그는 중국, 일본 등 전 세계 국가와의 협력을 염두에 두고 있지만 한국은 배터리 모듈 및 셀 설계, 제조에 필요한 광범위한 기술력과 경험을 바탕으로 탄탄한 생태계를 구축했다며 한국 소재 부품 기업과 협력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은 최근 로마에서 열린 지이십 정상회의에서 문재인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마친 뒤 자신의 페이스북 계정에 한프 정상회담 사진과 함께 양국의 협력을 다짐하는 글을 프랑스어도 영어도 아닌 한글로 올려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한국과 프랑스는 인도태평양이 안정과 번영의 공간으로 유지되도록 공동의 노력을 지속해 나아갈 것입니다. 기후대응, 생물 다양성 보존, 디지털 분야에서 양국 노력을 경주할 것입니다. 라고 한글로 적었는데요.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의 한글 게시물에 프랑스와 한국은 깐부입니다. 감동 주신 마크롱 대통령님, 한국 프랑스 파이팅 등 한국 네티즌들의 폭발적인 댓글이 달리면서 프랑스 현지 매체들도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